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각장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장애란 우리와 땡땡일 뿐이다. 무엇이 들어갈까요? 여러분이 선택하여 이루어진 것이 있나요? 부모님을 선택하였다. 형제들 중 몇 번째인지 선택하였다. 키와 몸무게를 선택하였다. 부모님, 형제, 키와 몸무게 등은 여러분이 선택한 것이 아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장애는 어떨까요? 장애에 대한 사전적 의미는 신체기관이 본래대로 기능하지 못하거나 정신능력에 결함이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 이러한 장애를 본인이 선택한 사람이 있을까요? 장애란 우리와 다름일 뿐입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나요? 우리들의 외모, 성격, 생각이 다른 것처럼 장애란 우리와 다름일 뿐입니다. 하지만 장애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일상에서 쉼없이 겪는 어려움이에요. 주어진 것에 대해서 그 사람의 책임을 묻지 않고 자연스러운 다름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우리도 장애를 자연스러운 다름으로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런데 다른 다름과는 달리 장애라는 다름은 특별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장애로 인해서 일상생활에서 쉼없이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다름으로서의 시각장애, 그리고 시각장애로 인해 일상에서 겪는 어려움과 그 해결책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시각장애는 어떤 장애일까요? 카카오톡 내용을 살펴봅시다. 시각장애에 대한 정의는 전문 분야에 따라 달라지지만 시력과 시야에 결손이 있는 장애를 말해요. 시각장애인을 만나본 적 있나요? 선생님이 인터넷에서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찾아봤어요. 먼저 개그맨 이동우 씨인데요. 이동우 씨는 2004년부터 점차 시력을 잃어서 2010년에 실명 판정을 받은 시각장애인입니다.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 출신의 국회의원인 김예지 씨도 있어요. 여러분도 주변에서 방송이나 인터넷에서 시각장애인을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시각장애인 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 아마 선글라스를 끼거나 흰 지팡이를 들고 걷는 모습을 많이 생각할 텐데요. 흔히 시각장애인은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실제로 시각장애인 중에서 전혀 시력이 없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해요. 시각장애인의 상당수는 명암을 구분할 수 있고 희미하게 색깔을 구분할 수 있으며 어느 정도 남아있는 시력을 일상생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볼 수 없는 시각장애를 전맹이라고 하는데요. 전맹 시각장애인도 안내견이나 지팡이를 이용해서 혼자 출퇴근할 수 있어요. 혹시 시각장애인이 완전히 앞을 못 본다고 생각했나요? 전국에 등록된 시각장애인 약 25만 명 중 21만 명은 저시력장애인으로 추정된다고 해요. 즉, 시각장애인 10명 중 8명 이상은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전맹이 아닌 저시력 장애인인데요. 저시력에는 다양한 유형이 포함됩니다. 시력 저하는 시력이 낮아서 흐릿하게 보이는 상태인데요. 안경, 렌즈, 수술로 시력을 교정할 수 없어요. 선생님이 요즘 최준 씨를 참 좋아해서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요. 최준 씨의 모습이 많이 흐려 보이죠. 시야장애는 시야의 일부분만 보이는 상태인데요. 예시는 바깥쪽이 잘 보이지 않는 양이측 반맹입니다. 시야의 중심부에 암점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장애가 있다면 최준 씨의 얼굴을 확인하기 위해서 고개를 이리저리 돌려야 되겠죠. 대부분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면 앞이 완전히 안 보이는 전맹을 떠올리는데요. 희미하게 볼 수 있거나 좁은 각도만 볼 수 있는 시각장애인이 더 많아요. 저시력 시각장애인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봅시다.
사람들이 시각장애인이면 선글라스를 꼈을 것이다, 흰 지팡이를 들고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데 저처럼 크게 표시나지 않는 저시력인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맞은편에 오던 사람이 목례를 해도 미처 누군지 몰라서 인사를 못할 때가 많은데요. 저 사람은 되게 건방지다, 예의가 없다는 오해가 생기고 친해질 기회도 놓치고 상처받은 경험이 많았어요.
우리 주변에는 이처럼 겉으로 보기에 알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도 앞으로는 시각장애인을 좀 더 다양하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시각장애인이 일상에서 겪는 어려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김훈 씨.
음료수를 사기 위해 마트를 찾았지만 한참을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제품명과 관계없이 점자 표기는 모두 음료, 맥주라고 돼 있기 때문입니다.
제품명을 알려고 사는 거지 음료라고 하면서 사지는 않잖아요. 근데 정확한 제품명이 점자로 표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품을 구입하는데 상당히 불편을 겪고 있는.
캔 음료는 그나마 나은 편. 생필품 중에서 점자 표기가 돼 있는 제품을 찾아보기는 더 힘듭니다. 우리나라의 시각장애인은 25만여 명. 기업의 배려만 기대하기에는 불편을 참고 견뎌야 하는 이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잘 봤나요? 우리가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시각장애인은 물건을 살 때조차 쉽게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는 음료수 캔에는 점자가 표기되어 있는데요. 제품명과 관계없이 점자 표기는 모두 음료, 맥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콜라나 사이다의 구분 없이 음료라는 점자만 사용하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은 원하는 음료를 찾을 수 없어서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짝과 함께 시각장애 체험을 해볼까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장애란 단순한 불편함 정도가 아니라 일상에서 쉼없이 겪는 어려움이에요. 그런 만큼 진지하게 시각장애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느끼면서 체험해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하는지 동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위로, 조금 위로, 오른쪽으로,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조금 왼쪽 방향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5cm만 가자. 왼쪽으로 조금만 더.
5cm.
조금만 더. 됐어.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서 원을 그려줘. 아니, 그거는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원 그리는 거 힘들어?
하나도 모르겠어.
그대로 밑으로 내려와. 그만.
선생님은 달팽이를 잘 그리지 못했죠? 여러분은 어떻게 그릴지 궁금한데요. 짝과 함께 달팽이 그리기를 해볼까요? 시각장애 체험을 하면서 불편한 점은 무엇이었나요? 달팽이 그리기를 하면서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나요? 시각장애인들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일상의 제약을 받고 있어요. 그만큼 타인의 적절한 도움, 보조기구나 지원이 필요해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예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시각장애인 의사소통 에티켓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 때는 내가 누군지 밝히고 동행인이 있다면 그 사람도 함께 소개한다.
회의 중이거나 말을 시작할 때 자신의 이름을 밝히고 말한다. 물건을 전해줄 때는 무슨 물건인지 간단히 설명해준다. 새로운 장소나 낯선 환경으로 안내할 때는 주변이나 관련 상황을 설명해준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장애인을 돕기 전에 반드시 장애인에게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는 거예요. 장애인은 도움을 받아야 할 사람이니까 내가 도와야지 라는 생각은 장애인을 약자로 단정 지을 수 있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혼자서 길을 걷는 시각장애인의 안내는 어떻게 할까요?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시각장애인 안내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함께 확인해 볼까요? 위치를 설명할 때는 여기, 저쪽 등 애매한 표현을 자제하고 오른쪽 10m 등 구체적으로 말해요. 안내를 시작할 때는 장애인이 손으로 잡을 수 있도록 팔꿈치를 내밀고 반보 앞에서 걸어요. 시각장애인을 사전에 이야기 없이 잡거나 이야기 없이 속도를 빠르게 혹은 느리게 걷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주변 환경이 바뀔 때는 달라진 상황을 정확하게 전달해요. 특히 계단이나 턱 앞에선 장애물에 대한 설명을 꼭 해주어야 돼요. 시각장애인을 안내하는 안내견을 본 적이 있나요? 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내견을 만지고 싶을 수도 있는데요. 안내견 에티켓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함께 영상을 볼까요? 안내견을 위한 예절을 잘 알게 되었나요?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봅시다. 사람들에게 지켜야 할 예의가 있듯이 시각장애인 안내견에게도 예절이 필요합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행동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3번입니다. 안내견에게 먹을 것을 주면 안 되죠. 안내견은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보행을 돕기 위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데 외부에서 간섭을 받으면 안내견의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해요. 안내견을 만지거나 사진을 찍기 전에 주인의 허락을 받고 안내견을 부르거나 소리를 지르는 대신 눈으로 예뻐해 주세요. 이번 수업을 통해 시각장애인에 대해 잘 이해하게 되었나요? 시각장애인을 돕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수업에서 느낀 점이 있나요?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편하게 발표해 보세요. 시각장애인의 어려움을 알게 되었나요? 장애인을 적절히 잘 도울 수 있고 어려움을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장애인의 다름을 인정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도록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해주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